예뻐질 거야? 메이크업박스. 안녕하세요, 콩슈니입니다. 제가 요즘 출연하고 있는 메이크업박스 촬영현장 브이로그예요. 티저부터 1회, 2회, 3회, 4회, 10회까지 촬영했는데 이제서야 올리네요. 이날은 티저 촬영. 제 대기실도 있어서 되게 신기했어요. 늘 방청객이나 패널, 게스트로 나가다가 이렇게 고정 출연에 티저 촬영, 옷이랑 신발도 많이 챙겨갔어요. 바다 언니다. 진짜 떨렸던 게 제가 ses 정말 좋아했는데 바다 언니랑 같은 촬영이라니, 같은 프로그램. 진짜 예뻐요, 언니는. 포즈부터. 그리고 함경식 원장님에게 정말 좋은 걸 많이 배우고 있어요. 정말 뷰티계의 금손. 정장희 PD님도 나오고 이렇게 메이크업 박스 유쾌한 생각에서 협찬해주셨습니다. 해인이다.
분위기가 되게 좋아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포스터 사진도 모니터링을 해봤어요. 촬영 분위기 정말 좋았습니다. 제 개인 컷도 촬영했어요. 근데 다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정말 뭔가 포토그래퍼님이 최고. 이때 진짜 즐거웠어요. 헤어 메이크업은 스타일 플로어. 그리고 바로 첫 촬영에 들어갔습니다. 좀 어색어색, 이 어색한 분위기를 풀려고 셀카를 찍었어요. 마침 티저 콘티에도 셀카 찍는 게 있었고, 근데 저 셀카 조명 때문에 분위기가 살아났어요. 이렇게 촬영 즐겁게 하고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즐거웠습니다. 이때 옷 보니까 날씨가 따뜻했네요. <laughs> 아, 진짜 떨렸는데 저때. 내 옆에 진짜 요정 바다 언니가 있는 게 맞나? 라뷰티코의 함경식 원장님 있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었어요. 그리고 첫 회부터 협찬이 진짜 빵빵. 저 메이크업 박스가 꽉 찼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했습니다. 분위기 좋죠? <laughs> 해인이다. <laughs> 이렇게 해서 4명이 다 모였어요. 콩슈니, 바다 언니, 함경식 원장님, 라붐 해인. 이거는 제가 디카로 찍은 건데 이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좀 화면 비율이 맞지 않는데 이해해주세요. <laughs> 지금 제가 촬영 편집한 걸 보면서 나레이션 녹음을 하고 있어요. 아, 추억이 정말 새록새록. 이때가 10월이었나? 저 액션캠으로 사진 많이 찍었는데, 영상 다 날라갔어요, 지금. 액션캠 영상이 없어서 슬프다. 이렇게 벽에 붙어서도 찍고, 바다 언니랑 드디어 셀카도 찍어봤습니다. 아, 정말 예쁘셨어요. 지금도 예쁘지만.
그리고 제가 이날 V앱 하는 날이라서 V앱 마이크도 챙겨갔는데 이 V앱 마이크가 진짜 인기가 많았어요.
하나, 둘, 셋.
다 작가님들도 같이 사진 찍으시고 브이라이브. <laughs> 이때 분위기 좋죠. 하트하고 뿌이하고 어떻게 포즈를 할지 저희끼리 포즈 연구를 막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포즈가 중요하죠? 예뻐지는 박스, 메이크업 박스에서 예뻐질 거야? 메이크업 박스로 변하고 저희끼리 많은 노력이 있었어요. 아, 개인 컷 또 촬영. 짠! 아, 첫 촬영이에요, 이건. 첫 촬영 날 사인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내가
그리고 슬레이트 담당?
슬라이드 담당 해인씨.
하나, 둘, 셋.
매회 슬레이트 담당은 해인이었어요.
우와, 요정님이 사인하신다.
너무 귀엽죠?
사인 중이에요.
예!
바다 언니 대기실 놀러 갔어요.
여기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렇게 다 해드리고 근데 저를 어떻게 구하실 수 있을지 저도 모르겠어요.
사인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 포스터 정말 인기 많았습니다. 여기서 셀카 찍고 영상 찍고 놀았어요.
작가님만이 아시겠다.
<laughs>
<laughs>
저희 한 사인만 100장 한 것 같아요. 진짜 팔 아팠습니다.
맞아요.
이제 해인이 사인 하나 이렇게
그래도 행복했어요.
해인 사인까지 찍혔어요.
아, 귀엽다. 아, 해. 네. 와.
바다에
바다에. 나 바다 지금.
바다 바다
내가 걸그룹들 사이에 있다니.
나이 하늘아 나를
<laughs>
그러면 제가 네, 소원은 여기 다 같이 여기 여러분들 소원 맞으세요?
이날은 첫 방송 기념. 첫 방송 나가고 나서 이렇게 저희끼리 케이크도 했어요.
네.
너무 행복했어요.
하나, 둘, 셋.
다 같이 스태프분들이랑 소원을 빌었습니다. 다음, 깜짝 코너, 함경식 원장님.
제가 급 영상입니다. 이게 뭐냐면 메이크업 아티스트 함경식 원장님인데 원장님의 <laughs>
제가 함경식 원장님의
네.
화장품을 구경하다가 영상으로 찍어보고 싶어서 엄청 많아요.
화장품을 몰래 보았습니다.
원장님, 급 코너예요.
네.
<laughs> 원장님이 생각하는 베스트 아이템은?
<laughs> 네. 아, 여기 중에서요?
이것도 되게 이쁘고.
아, 네. 이거 제가 만든 거라서 뭐라 하긴 그렇고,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거 중에서 일단 제일 베스트 아이템 하나 알려드리자면, 요즘에 좀 꽂혀 있는 게 있어요.
아, 네. 어떤 거요?
이거.
베네피트.
베네핏 롤러래쉬 마스카라.
오.
이게 원래 원조는 얘거든요. 블랙.
네네네.
이제 이게 마스카라를 만드는데 베네핏에서 진짜 오래 공을 들여서 만든 마스카라예요.
아, 진짜요?
기존에 없는 마스카라를 만들고 싶어서. 근데 이게 브라운 버전이 나왔는데 너무 예뻐요.
진짜요? 아, 촬영 들어가야 돼요?
아니요, 이거 옮기려고.
아, 옮기려고요?
네.
옮기기 전에 저 이거 있어요. BBU 팔레트.
이거요?
BBU.
짠.
BBU 팔레트.
이거 바비에 선물 받은 건데요.
헉, 난 샀는데 22만 원 주고.
<laughs> 그래요.
좋겠다.
이거 컨실러가 정말 잘
네. 그러니까요. 저 이거 돈 주고 샀는데 대박.
이거 하나만 있으면 웬만한 피부톤 다.
역시 원장님은 화장품을. 네, 아무튼 이렇게 됐는데 촬영 들어간다고 하면 1분에서 끝났네요. 다음에 또 안녕! 원장님 안녕!
이렇게
안녕.
안녕하세요.
화장품도 봤어요.
<laughs>
안녕.
안녕.
촬영장 분위기 즐거워요.
안녕.
걸그룹은 얼굴이 너무 작습니다.
맨날 영상 찍고 놀았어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제일 작네?
그렇지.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감기 빨리 나아요.
화이팅.
화이팅!
아니에요.
새해 복!
사실 네, 저희는 얼굴 작습니다.
얼굴 너무 작아요.
<laughs> 여러분 그냥 그런 걸로 여러분은 아셔야 돼요. 아셨죠? 우.
요정은 밥을 먹나요?
<laughs> 네?
요정은 밥을 먹나요?
저요?
요 정도 사람입니다.
또 특별한 날은 먹어야죠. 네.
안녕. 이제 녹화 들어가요.
<laughs> 안녕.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메이크업 박.
메이크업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뻐지고 코너.
예뻐지세요. <laughs> 원장님, 원장님, 원장님.
원장님 죄송해요. 원장님.
뭐예요?
뼈 동영상.
아, 그건 아예.
아니 그렇게 무시하시면 어떡해요?
그냥 예.
원장님은 이 코너만 되면 바쁘세요.
그냥 예. 안녕.
아, 이때 대박. 삼촌 팬에 <laughs>
흔한 삼촌 팬의 미소.
우리 다 같이 평평 그 안무를 보면서 정말 엄마
여기.
귀엽죠?
미소를.
<laughs> 귀여워. 오.
아, 해인 귀여워.
그래? 음.
이날 좀 메이크업 헤어 다 마음에 들어서 콧대 101 <laughs> 셀카 영상을 찍어봤어요.
진짜요? 김한기 안녕.
아, 제 친구 녀석이 주변에 갑자기 엄청 연락이 와서 영상이랑 사인을 받아달라며, 그래서 이렇게 해인이가 제 친구를 위한 영상도 찍어줬고 바다 언니의 영상도.
오빠 안녕하세요. 걸그룹 인사 들으니까 좋지? 라붐입니다. 라붐 많이 사랑해주세요. 완기 안녕. 언니 안녕하세요. 제 친구 완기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언니 진짜 너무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제 친구들이 바다 언니 팬 정말 많거든요.
<laughs> 좋은 우정 간직하세요.
이런 영상.
감사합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예요.
<laughs>
정말 서로에게 정말 무서운 친구들이겠네요.
아마 제가 제 친구들 군대 있었을 때 이 프로그램을 했었으면
비밀
감사합니다.
친구들한테 좀 더 많이 좀 칭찬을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
안녕. 나 바로 촬영해야 돼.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이렇게 맨날 영상 찍고 놀았어요. <laughs>
라라라라라라라. 텐 메이크업 박스 여러분 아시죠? 네. 2017년도 트렌드 다 있다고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설날 잘 보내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나도. 안녕.
안녕.
22초.
<laughs> 22초?
인스타가
아,
1분, 1분,
1분까지
22초예요?
1분, 네.
가능해요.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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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뭐 할까요?
네.
1분까지 가능해. 빨리 한마디 우리.
네. 네. 뭐야. 동화 속 멈춘 시간을 되돌려.
아, 너무 귀여워.
겨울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아, 너무 귀여워.
어른이 돼도
또.
한 폭의 그림 속에 너를
아, 맞다.
다들 홍보하는 거예요?
던져.
Just a feeling.
<laughs>
좋은데? 느낀 그대로 말해. 이 노래 아시죠?
오, 역시.
언니 이것도 I'm so mad.
아, 그것도 해줘?
I'm so mad.
새해 여러분 미친 듯이 행복하세요.
안녕.
정신없다.
<laughs> 진짜 진짜.
가지마.
작가님 이날 주연 작가님이 이제 그만둔다 그래서 나 이날 아쉬워가지고 막 울먹이고 그랬었어요.
가지마. 가지 말라고요. 자!
마지막 녹화날 우리 작가님들이랑
아, 동영상이에요?
어떡해 현선 작가님이 없네.
동영상이에요.
정말 메이크업박스 촬영팀 스태프분들도 다 너무 좋고 진짜 즐거웠어요. <laughs> 각자 사진 찍기 바빠.
어, 그래요?
이때 대박. 그 가요대상 해인씨가 너무 좋은 자리에 있어서 저희가 다 같이 사진 찍었는데 이렇게 <laughs> 오프닝 촬영, 클로징 촬영은 이렇게 서서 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매번.
<laughs> 너무 네. 네, 나의 숫자를 잡고 싶은 것만큼이나 또 잡고 싶은 게 있죠. 인데요. 우리 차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메이크업.
메이크업 박스! 이건 그냥 촬영장 혼자 먼저 내려가서 심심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메이크업 박스 예쁘죠? 매번 알록달록 유쾌한 생각 감사해요. 주연 작가님이 제 머리에 실핀을 꽂아주고 계세요. 다른 출연자분들은 모두 스태프분들이 오세요. 헤어 메이크업이나 스타일리스트? 하지만 저는 혼자 큰 가방을 메고 맨날 택시 타고 가는데 작가님들이 저 혼자 온다고 매번 대기실도 놀러와주고 이렇게 잘 챙겨주셨습니다. 감사해요.
둘이 술 먹는 거 아니에요?
제 매니저 주연 작가님, 현선 작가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 새로운 재능 발견!
이날은요.
안녕. 오늘 바다 언니 촬영장 놀러 왔어요.
촬영장 녹화는 아니고 제가 따로 <laughs>
과자랑 귤이랑 이런 거 사갖고 지금 저기서 한참 촬영 중입니다. 오늘 머리를 못 감았어.
코스모폴리탄 화보 촬영장에 왔습니다. 이 뒷모습은?
알겠어요. 미영이한테 먼저 소개를 해보고 안 되시면 연락 주세요.
V 정체가 밝혀졌어요.
예!
바로 우리 MC 바다 언니입니다.
화보를 촬영 중인데 우리 착한 콩순이가 놀러 왔어요.
예! <laughs> 저는 지금 화보 촬영장에 놀러 왔습니다. <laughs> 메이크업 오늘 마음에 드세요?
이렇게 나와야 돼요? 안에 옷을 입었어요, 여러분. 네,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지금 속눈썹 붙이고 있어. 그 중요한 순간인데?
중요한 순간. 진정한 여신으로 거듭나는 순간. <laughs>
인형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원장님께 메이크업 받고 성격이 좋아졌어요.
오.
왜 얼굴이 예뻐지기 전에 좀 짜증이 나잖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제 좀 더 자신감을 더 찾고 더 예뻐지면, 네, 더 이렇게 기분이 좋아져서.
네, 제가 사람 만들었어요.
<laughs>
<laughs>
이따가 네, 사람에서 이제 요정까지 만들어 주실 거예요.
네, 옷 갈아입고 또 봐요.
안녕.
이렇게 코스모폴리탄 3월호에 나온 바다 언니의 웨딩 화보 촬영 현장에서 너무 즐거웠어요. 함경식 원장님께서 메이크업 해주시고 저희 막 녹화 때마다 우리끼리 화보 작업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정말 그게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날 이렇게 놀러 갔어요.
원장님 완전 금손. <laughs>
신기하게 여기서 아는 사람도 만나고 언니도 너무 예쁘고 즐거웠습니다. 이날 찍은 화보는 코스모폴리탄에서 만나볼 수 있어요. 함경식 원장님 스텝 솔씨.
또 있는 거다.
저희 솔씨랑은 천하복집에서 소맥을 같이 먹은 우리 멤버입니다.
이게 뭐예요?
일 끝나고 같이 먹었어요.
카메라. 고프로 같은 거. <laughs> 아, 언니 안 보인다.
다 예뻐. 진짜 이날 진짜 이뻤는데 너무 너무 아름다웠어요. 역시 프로 모델. 언니가 데뷔 이제 20년 차죠. 와, 진짜 감탄.
기영아, 빨리 와.
촬영 끝나고 단체 사진 찍는데 저를 끼워주셨어요.
빨리 다 와. 우리 같이 찍자. 원장님, 우리 함께 찍어요, 다.
이렇게 잠깐 영상을
안녕. 안녕.
촬영 끝!
바다 언니 결혼 축하해요.
마지막 녹화 날
<laughs>
제가 언니를 위해서 예뻐해주세요에서 꽃을 주문해서 언니한테 결혼 선물로 드렸고요.
아니야. <laughs> 그렇지 않아. 우리는 계속 함께 할 수 있어. 그럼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에요.
아뜰리에 코롱.
<laughs> 너무 예쁘지? 너무 꽃도 예뻐.
아뜰리에 코롱에서 저희 마지막 회 녹화 선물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콩슈니가 선물해줬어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뜰리에 코롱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진짜 원래 제가 좋아해서 진짜로 사서 쓰고 있었거든요. 저 오늘도 그 뿌리고 나왔어요, 아침에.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요.
진짜. 이 냄새 맡아봐. 이거 뿌린 게 그걸 거야. 너무 좋죠.
와, 요정 향기가.
레몬향. 아, 진짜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언니 오늘 옷 되게 예뻐.
오늘 저의 옷은 네, 누드 핑크, 누드 핑크.
핑크 핑크 핑크. 안녕. 너 저기도 동영상 찍네? <laughs> 안녕.
<laughs> 안녕. 행복한 봄 되세요, 여러분. Happy happy spring.
예뻐질 거야? makeup box.
바!
녹화가 끝났습니다.
촬영 끝나고 늘 대기실에서 이렇게 혼자 거울을 보며 <laughs> 정말 초췌하죠?
녹화가 끝났어요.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여기 코지 스튜디오도 그리울 거예요.
<laughs> 안녕. 아니,
언니 꺼내셨습니다.
이 모습이야, 이 모습.
콩슈니 씨, 콩슈니 씨 예쁜 카드랑 그리고 또 어떻게 이거 봐.
네, 꽃을 꺼내던 장면. <laughs>
아, 너무 감동이야.
들어가 있구나.
한 개 너무 많이 나.
되게 많이 들어있네 이게.
어떡해. 너무 예쁜 꽃이에요. 너무 예쁜 꽃이야.
언니가 더 예쁜데요?
아니야, 이것 봐. 너무 고마워.
기존에 거는 하고 여기 먼지가 많이 있잖아.
나도 예쁘고 꽃도 예쁘고.
근데 얘는 쓰고 나면은 아무것도 없어져.
<laughs> 아, 진짜 고마워. 우리 사랑스러운 콩슈니 씨가 저를 위해서 네, 선물해줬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쓸 수 있어.
해피 해피.
언니 결혼 축하해요.
<laughs> 고마워. 아, 오늘 진짜 다들 너무 많이 준비하셨는데 내가 마음만 도토리 갖고 왔네요, 진짜.
원장님 파운데이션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예뻐요.
<laughs>
이거 마음에 들어?
네, 이거 진짜 완전 마음에 들어요.
아, 완전 장난 아니다.
이거 완전 상큼한
완전 예뻐.
진짜.
오렌지 향이에요.
오렌지.
상큼.
해인이 같은 오렌지.
원장님 건 뭐예요?
레몬.
나는 레몬.
감사해요. 진짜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저도 한번 나오면 안 돼요?
나와야지. 당연히 나와야지. 우리 작가님. 우리,
지금까지 메이크업 박스!
이렇게도 방송을?
예뻐질 거야.
안녕, 안녕.
이거 어떻게 다 치워야 돼. 자, 이제
그러니까.
다 치워요.
구차하게 치울까요?
치우는 거 저희가 치울게요.
구차하게
그것도
이렇게
치울게요.
잠깐 사이에.
마지막 녹화까지 끝났습니다. Trendy 채널의 메이크업박스 매주 금요일 밤 8시 본방사수. 저 처음으로 이렇게 고정 프로그램에 정말 큰 역할을 했는데요. 정말 너무 행복하고 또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뷰티크리에이터 콩슈니, 저를 섭외해주신 제작진분들 감사드리고요. 많은 추억을 함께한 저희 MC, SES 바다 언니, 함경식 원장님, 라붐 해인이까지 모두 모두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본방사수 해주세요. 메이크업박스 최고 사랑합니다. 예뻐질 거야? 메이크업박스.